자, 오늘 네 번째 순서를 진행하게 될 매니저 박병주입니다. 자, 오늘은 그 이제 정부가 어떤 출산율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좋게 추진할 수밖에 없죠. 또 거기 관련해 가지고 지금 여권에서도 거기 관련된 법률을 발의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떤 그 출산율은 우리나라가 앞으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극복해야 할 굉장히 중요한 또 과제이기 때문에 이 법률이 통과가 된다면 이 회사는 굉장히 수혜를 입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종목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면 그 지어소프트처럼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보유한 종목을 한번 재검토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아모레지를 보겠습니다. 아모레지. 자, 아모레지는 중국 소비주로서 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주가 자체가 굉장히 낮습니다. 지금 15.2% 수익을, 최고가 수익률이죠. 최고가 수익률인데, 그 최고가 수익률이라는 거는 제가 아모레지를 보유하는 한 주가가 계속 올라가면 거기에 맞춰서 최고가 수익률이 경신하는 그런 개념이 되겠죠. 그런 개념이 되겠는데, 자, 이 종목을 월봉을 보시면 21만 원에서 2만 3천 원까지 뭐 엄청 빠졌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종목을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다라는 점을 또 강조를 드렸고, 그리고 찐바닥이다. 찐바닥이란 말은 진짜 진짜 바닥이다. 그런 뜻이 되지 않겠습니까? 뭐 보시다시피 진짜 진짜 바닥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그 작년 4분기 실적이 아모레퍼시픽 자회사가 굉장히 놀라운 실적을 또 만들어가지고 그동안에 어려웠던 구조조정이 일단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계속 최고가 수익률을 노리고 계속 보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 한컴위드입니다. 한컴위드. 한컴위드는 제가 이제 그 소개한 뒤로 48.2%. 이게 소개한 뒤 한 달 안 됐거든요. 한 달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은 수익을 또 올렸는데, 이 종목은 2차까지 달성하고 나와서 지금 최고가 수익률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드론 관련주를 했는데, 이번에 그 중국이 말이죠. 지금 그 남미 쪽하고 그 북미 쪽, 거기다가 그 정찰 풍선을 띄워가지고 지금 미국이 지금 상당히 그 심트렁하지 않습니까? 그런 또 이슈와 맞물려 가지고 드론 관련주들은 계속 앞으로 시장의 중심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을 보유 여부는 한번 월봉을 보겠습니다. 월봉. 자, 월봉이 지금 현재까지는 문제 없어요. 문제가 없습니다. 자, 보시면 양봉이잖아요. 양봉. 색깔이 빨간색이죠. 이런 경우는 제가 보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대량 거래 이후에 약간 횡보하고 있는데, 자, 그 한커미드 최고가 수익률을 향해서 계속 보유하는 관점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리뷰하겠습니다. PJ전자입니다. PJ전자. PJ전자. 이 종목은 역시 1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달성하고 지금 최고가 수익률이 20.4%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려 두 달대 돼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실적 유망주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거래량이 이제 이 종목은 마음에 드는 게 거래량입니다. 자, 여기서 그 사상 최고치 거래를 터뜨렸잖아요. 그리고 지금 주봉에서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그 다음에 거래를 숨고르기 하고 나서 또 올라갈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합니다. 기대를 해요. 그래서 PJ전자는 보유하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번에 또 이제 그 푸른 기술입니다. 푸른 기술. 자, 푸른 기술은 제가 이제 소개하기를 현대차 그룹과 로봇 관련 사업에 대해서 협업을 하고 있다라고 또 드렸고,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 대량 거래량. 사상 최고치 대량 거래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사상 최고치 거래량이 그냥 들어왔겠습니까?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것은 돈이 가장 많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뭔가 목적을 가지고. 근데 알고 봤더니 현대차하고 지금 로봇 사업을 전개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심포니 관련 협동 로봇을 그 현대 위아한테 공급을 했던 그런 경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조금 더 한 발 나간다면 혹시 그 현대 측에서 푸른 기술을 좋게 봐가지고 뭐 지분 인수라도 조금 뭐 하는 그것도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제 혼자 그 생각인데 이 거래량에서 기대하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지금 눌림목이 아주 좋아요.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자, 가격 위치를 보면 예전에 잘 나갔을 때 철도 관련주로 28,000원까지 가다가 뭐 지금은 굉장히 가격이 낮은 가격에 있습니다. 그래서 푸른 기술 제가 계속 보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리뷰하겠습니다. SBS 컨텐츠허브입니다. 자, 이 종목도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예전에 왕년에 3만 원대까지 갔다가 지금 바닥이잖아요. 바닥. 제가 요즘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주가가 바닥에 있으면서도 실적이 안정된 종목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겁나지 않잖아요. 뭐 안 가더라도 조금 뭐 기다려 보겠다. 주식이라는 게 맨날 가는 겁니까? 때로는 안 갔다, 갔다, 안 갔다, 갔다 하는 것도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성질 급한 사람은 그래서 주식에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마음을 느긋하게 안 가더라도 가겠지. 가격이 이렇게 낮은 가격이 있고 그리고 실적 구조도 안정된 회사들은 결국은 올라가더라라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SBS 컨텐츠 허브는 이제 보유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갖고 온 종목 한번 가격 먼저 보도록 할게요. 매수 가격은 3,040원입니다. 3,040원. 자, 종목 이름은 비스토스입니다. 비스토스인데 이 종목은 제가 1차 목표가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가 3,300원. 3,300원. 가격이 지금 막 움직여버리니까, 가격이 움직이니까 혹시 오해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1차 목표가 3,300원. 자, 말씀드렸고요. 자, 이 종목도 말이죠. 여기서 거래량이 빡 들어왔어요. 거래량이. 자, 평소 거래량이 하루에 80만 주 정도 하다가 2월 1일 날 거래량이 갑자기 3천만 주 이상이 그냥 강하게 들어온 거예요. 거래량이. 이거는 뭔가 호재가 있으니까 거래량이 들어온 거거든요. 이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것은 뭔가 미래를 기대하는 그런 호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호재가 뭔가, 제가 그거를 또 준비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또 준비한 자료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준비한 자료입니다. 비스토스입니다. 비스토스. 자, 지금 보시면 그 병원, 종합병원이 뭐냐면은 병상이 100개에서 300개 내외에 있는 소규모의 종합병원도 산부인과를 필수적으로 이제는 만들어라 라는 게, 이게 이제 그 김학용 국민의힘 의원이 그 국민의힘 의원들하고 11명이 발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발의를 하면 이제 그 뭡니까? 이제 법사위원회에서 통과하고 본회의까지 가야 되겠지만, 그렇지만 저는 이게 통과될 것으로 봅니다. 왜 그러냐? 우리나라 인구 실태를 보겠습니다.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보실까요? 자, 우리나라 인구 실태입니다. 인구 상황 보면, 자, 여기를 보면요. 80년대 그 연간 신생아 수가 86만 명, 뭐 90만 명이 태어났는데 지금 23만 명으로 줄어들었어요. 야, 저도 이거 그래가지고 2060년 가면 18만 명으로 줄어듭니다. 뭐 이렇게 된다면 지금 해외에서는 뭐 한국이 뭐 인구가 나중에는 뭐 1,000만 명 줄어들어가지고 뭐 소멸된다라는데, 저는 그거는 좀 뻥이 심하다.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이 또 줄어들면 또 태어납니다. 그 정도는 줄어들지 않겠지만 여하튼간에 굉장히 우리한테는 그 인구가 심각한 문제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내가 요즘에는 그 이제 그 문화시설이나 기타 여러 가지 좋은 시설이 수도권으로 집중돼 있지 않습니까? 아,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애가 갑자기 이렇게 산통이 일어나서 나고 싶어도 주변에 병원이 없는 거예요, 병원이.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지금 해결해야 되는데 이번에 김학용 의원님께서 그런 부분들을 저는 아주 시적절하게 발휘를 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저 같은 경우도 저 정말 그렇습니다. 마음과 굴뚝 같아서는 뭐 이렇게 그렇죠. 지금은 나이가 좀 됐기 때문에 힘드네요. 자, 다음 부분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다음 한번 보실까요? 자, 요거는 비스토스 제품이 바로 이겁니다. 태아 심음 측정기, 즉 우리 아기들에 관련된 의료기기를 만든 회사입니다. 다음 한번 보실까요? 자, 보시면 역시 분만 감시 장치, 즉 이렇게 산부인과 관련된 그런 의료기기에 대해서 자기 매출액의 거의 한 70% 정도를 신생아와 관련된 그런 의료기기를 만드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전문가님들의 질문이 있다면 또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한번 주시겠어요?
네, 제가 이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정부 정책에서 이제 이 산아 출생률 올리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오는데,
네.
앞으로 있을 이제 정책 중에서 어떤 정책이 또 남아 있는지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우리가 그 산아 출산과 관련해서 박근혜 정부 때부터 지금 온갖 정책을 다 써냈습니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제 더 이상 나올 수 없을 정도로 제가 지금 약간 그런 부분은 예측이 좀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다 나올 게 다 나와가지고. 근데 결국은 뭐냐면 우리 그 젊은 결혼한 이 부부들이 정말 애를 낳고 기르는 거에 대해서 행복하다. 저는 굉장히 행복하거든요. 우리 아들 보면 너무 행복해요. 뭐 그동안에 내가 어려웠던 스트레스가 아들 보면 다 해소되는데 그래 행복하다. 아, 그리고 또 뭐냐면 우리가 그 직장 다니더라도 충분히 그 애를 낳을 수 있도록 그런 직장의 여러 가지 출산에 관련된 육아시설 이런 것들이 많이 해야 되고 또 여성 인권도 함양되는 그러한 법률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1차 목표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가는 아까 말씀드렸죠. 자, 2차 목표가는 제가 올려가지고 4,000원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손절가는 2,600원, 2,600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